혹시 서울 도심 한복판에 숨겨진 작은 궁궐을 아시나요? 바로 수많은 빌딩 숲 사이에 고요히 남아있는 덕수궁입니다. 겉으로는 작아 보이지만 그 안에는 조선의 마지막 숨결과 꿈이 서려 있습니다. 그 중심에 서 있는 곳 중화전. 대한제국 황제가 즉위하던 자리이자 외국 사신을 맞이하고 국가의 운명을 결정짓던 역사적인 공간입니다. 천구백이 년 고종 황제가 대한제국을 선포하며 새로운 시대를 열었던 바로 그곳, 지금은 조용히 서서 우리를 바라보고 있습니다. 중화전은 단순한 건물이 아닙니다. 나라를 지키려 했던 마지막 황제의 꿈, 그리고 근대의 소용돌이 속에서 흔들리던 조선의 운명이 이곳에 새겨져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중화전은 말없이 우리에게 묻습니다. 절망의 순간에도 당신은 희망을 붙잡을 수 있습니까?